승리.
왜 나의
활시위는 당겨져 있습니다. 싸움.
내게 불충은 없.
가을바람.
자, 원기를 북돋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해답을 내드리죠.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
끝이다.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전군 전투태세!
용병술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진군할 때에는 무엇보다 신중해야 합니다.
나의 신념은 위에 있답니다.
죽는 날까지 지켜드리죠.
가을바람 세상아 날씨
의가 아닌 것은 취하지 않는다.
조금 더 신중하게 냉정하게.
내게 불충은 없다. 대국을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대의는 굳건하다.
오후님 나가신다.
가죽지세로 돌파하자!
임기응변이 중요한 법.
수성전은 맡겨주시죠.
바로 해답을 내드리죠.
의가 아닌 것은 취하지 않는다.
비켜!
날이 잘 갈렸군. 누굴 썰어줄까?
오후님 나가신다.
가을바람 세상아 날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용병술을 펼쳐 보이겠습니다.
신중하게 적을 포착하라.
자, 원기를 북돋아 드리지요.
뭐라?
조금 더 신중하게 간.
진정 힘을 보여주지!
네, 곧바로 지원하겠습니다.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섬멸해주지.
오후님,
애원할 때까지 철저히
열사는 늙어도
이명 장군이 나가신다!
가을바람
웅장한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
나의 부부 조맹덕을 위하여.
나 장유가 간다.
아, 그것은 원칙대로 해야죠.
이 창에 망설임은 없다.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는.
헌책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활시위는 당겨주지
천재 일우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 법.
공명.
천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음을 넘어 승리를.
나의 부부 조맹덕을 위하여.
의가 아닌 것은 취하지 않는다.
자, 원기를 북돋아 드리지요.
의가 아닌 것은 취하지 않는다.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가라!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네, 부탁 곧바로 지원하겠습니다.
대국을 보시지요.
저들에게 공포를 알려주지. 내 창을 받아라.
우후님 나가신다.
내게 불충은 없다.
강하게 간다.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실책. 왜? 장작이 필요해? <laughs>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끝이다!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아, 그것은 원칙대로 해야죠.
나 공명 일가가 간다. 나 장유가 간다.
정말 그렇게 하실 겁니까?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는.
아, 그것은 원칙대로 해야죠.
나 장유가 간다.
우리의 대위는 굳건하다. 끝이다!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나의 생은 임금을 보필하는 것.
갑옷은 무겁기만 하지요. 간다.
임기응변이 중요한 법.
섬멸해주지. 다음은 누구냐?
신중하게 간.
가죽지세로 돌파하자!
진정.
나의 생은 임금을 보필하는
적들에게 엄벌.
내 앞을 가로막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겨라! 이겨라! 활시위는 불러라!
천재 1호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 적의 책략 뒤엎어 보이겠습니다.
저들에게 공포를 안겨주지. 야!
진군할 때에는 무엇보다 신중해야 합니다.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싸움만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임기응변이 중요한 법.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전황을 보고하라.
왜? 장작이 필요해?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운명장군이 나가신다. 간다!
대국을 보시지요.
나의 부부 조맹덕을 위하여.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대국을 보시지요.
갑옷은 무겁기만 하죠.
내게 불충은 없다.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죽음을 넘어 승리를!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의가 아닌 것을 취하지 않는
천재 1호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 법.
나의 무로 천명을 찌르리라!
조금 더 신중하게 간다.
왜? 장작이 필요해?
진군할 때에는 무엇보다 신중해야 합니다. 자, 원기를 북돋아 드리지요.
왜? 장작이 필요해?
나의 생은 임금을 보필하는
나 장류가 간다! 야! 왜? 장작이 필요해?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화는 사라지지 않.
너! 오후님, 나가신다!
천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냉정하게 대국을 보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원하는가?
바로 해답을 내드리죠.
갑옷은 무겁기만 하지요.
수성자는 맡겨주시죠.
나의 생은 임금을 보필하는 것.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빈틈! 싸움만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한 방이면 끝이지!
적은 쓰러뜨릴 뿐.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내게 불충은 없다.
한 방이면 끝이지!
그래, 전황을 보고하라.
조위의 첩자 조비, 그게 바로 나다. 결국 모두 후회하게 될 것이다.
활심이는 당바람 제발 신중하게 머리 적을 포착!
공명, 나의 무로 천명을 치르리라.
자, 원기를 북돋아 드리지요.
좋은 인재를 추천하고자 합니다. 승리할 이유만 10가지입니다.
나 장님을
내 의지는 꺾이지 않는다.
애원할 때까지 철저히 밟아주마.
활심이는 당내 포착 시원하게.
열사는 늙어도 웅장한 마음 사라지지 않네.